자, 트럼프 정부는요, 일단 진짜 큰 문제가 뭐냐면 장관이나 이런 사람들을 너무 이상한 사람들을 안 쳐요. 이번에 보건복지부 장관, 이 양반이거든요. 트럼프 정부의 보건복지부 장관. 이 사람은 전염병이 퍼지면 건강기능식품을 먹으라고 얘기하는 사람입니다.
권력으로 읽는 세계사 2.
자, 트럼프 정부가 들어섰습니다. 지금 이제 4월 12일 토요일 라이브인데요. 트럼프 정부가 들어선 지 이제 3달 정도 지났어요. 지금까지 별의별 일이 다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주제는 내각이야. 내각. 내각이 뭐야? 장관들이야, 장관들. 이 사람들 문제가 많다 이 말이야. 지금 트럼프 정부의 대통령실 백악관 안에 있는 사람들부터 해가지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 중에 가장 인상 깊게 지금 <laughs> 보여지는 사람이 누구예요? 이 사람이야. <laughs> 화성 갈 거니까 <laughs> 씹어줬고. 이 사람이에요, 이 사람. 일론 머스크죠. 이 사람이 지금 정부 효율부라는 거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정부 효율부에 들어가가지고 핵무기 관리하는 사람들을 싹 다 쳐내라. 누가? 일론 머스크가 그 소리에서 일론 머스크가 지금 일론 머스크가 어디에요? 지금 어디에 있어 이 사람? 미국의 정부 효율부라는 부서에 들어가 있어요. 이거 줄여가지고 뭐라고 불러? 지금 보면은 여기 밑에 이 철자 줄이면은 도지예요, 도지. 줄여서 도지야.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 가지고 트위터에 글싸 지르고 사람들이 우후죽순으로 이제 도지코인 샀다가 개박살 났었거든요, 그 코인. 그래서 저거 노린 거 아니냐. 미국의 언론사들, 뉴스 지금 앵커 아나운서들도 지금 미국의 정부 효율부를 도지라고, 이거 도지. 근데 일론 머스크가 실제로 본인의 오피셜로 관련이 없다, 그냥 우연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근데 미국의 정부 효율부는 솔직한 얘기로 좀 공식 부서가 아닙니다. 우리나라에도 외교부, 산업통상자원부, 국토부 뭐 많잖아요. 이런 부서들을 미국에서 실제 공식적인 루트로 추가를 하려면 미국의 의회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근데 그 의회의 동의 과정을 거치지 않고 그냥 만들었어요. 그래서 임시부처로서 있는 거예요. 임시부처. 필요에 의해서 잠시 있는 부서죠. 일단은 18개월 정도 존속될 예정이래요. 2025년 1월 20일에 트럼프 임기가 시작됐기 때문에 그 이후로부터 1년 6개월 동안 있을 예정입니다. 자, 근데 아무리 임시부처라도 그렇지 이게 왜 있으며 뭘 하는 부서이며 어떤 룰대로 돌아가는 부서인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설명이 없어요. 원칙과 규칙과 룰을 정해놓고 가야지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지들 멋대로 운영하는 게 있어. 자, 정부 효율부가 명확하게 뭐다라고 설명되진 않는데 대략 이런 거예요. 그 이전에 오바마와 바이든 이런 이전 정부들은 쓸데없이 돈을 퍼다 부어왔습니다. 그들은 쓸데없이 돈을 써왔습니다. 나는 정부를 효율적으로 운영할 것입니다. 뭐 이런 거예요. 지금 이러기 위해서 만든 게 바로 정부 효율부다 이 말이야. 자, 그러면 저 정부 효율부의 장관 이런 게 지금 일론 머스크 그냥 아니야. 그것도 지금 이 사람은 저 정부 효율부의 특별 고문?
특별 고문 이런 거예요. 특별 고문. 근데 이 사람이 저기에서 짱 먹은 사람도 아니고 공식적인 어떤 그 부서의 장도 아닌데 이 사람이 오더를 내리는 대로 지금 정부 효율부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정부와 함께 일론 머스크가 사실상 오더를 내리는 저 정부 효율부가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요. 시작하자마자 개구멍이 너무 많았어요. 공무원들에 대해서 일단은 잘라라 마. 쥐들이 뽑아놓을 때는 언제고 또 잘라라. 그리고 그 자르는 건 좋은데 정말로 필요한 사람들은 내버려두고 검토를 정확하게 해가지고 이제 자르든 말든 해야 되는데 일단은 필요 없어 보이니까 다 잘라라. 자기 사업이나 잘하면 되지. 자기가 하지도 못하는 분야. 일론 머스크가 사업가로서 테슬라라는 걸 만들고 그 외에 여러 사업을 하잖아요. 아, 사업가로서 인정이다 이거야. 근데 그렇다고 이 세상의 모든 거를 잘하냐는 거야. 아니잖아요. 어? 자, 결국에 어떻게 됐어? 핵무기를 관리하는 인력 300명도 썰어냈는데요. 저 300명이 전부 다 지금 다 필요한 인력인 건 아닌 게 사실입니다. 물론 그건 사실이에요. 그러나 저 300명 중에 꽤 많은 사람들이 지금 다시 필요하대요. 다시 복직을 시켜야 되고 다시 이제 불러와야 되는데 일단은 잘라낸 다음에 이 사람들 나중에 가서 다시 돌아오라고 하는데 지금 제발 다시 돌아와 달라고 얘기하는데 일부는 지금 연락이 안 된대. 연락이 안 된대요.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지금. 아무튼 지금 일론 머스크라는 사람은 도널드 트럼프 미국 정부의 핵심 인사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주제가 뭐야? 도널드 트럼프의 저 정부 기관들의 문제가 많다 지금. 기관장들도 문제가 많고 이 얘기하는 거잖아요. 특히 국무장관. 미국의 외교부 장관이죠. 미국은 외교부를 이제 국무부라고 얘기합니다. 미국의 국무장관인데 옛날에 2017년도 마찬가지예요. 옛날부터 저 국무장관 자리를 이상한 사람들을 자꾸 앉혀. 트럼프는 최소한 꼭 국제정치와 정치외교학과를 전공하지 않았어도 최소한 저 국무부와 관련되어 있는, 외교와 관련되어 있는, 아니면 안보와 관련되어 있는 어떤 커리어라든가 경험이 있는 사람을 뽑아야 될 거 아닙니까? 예컨대 오바마 정부 때 국무위원으로 힐러리 클린턴이 있었어. 뭐 이 사람이 내가 좋다는 게 아니고 이 사람은 그 미국의 상원의원을 할 때 국방위원회에서 활동이라도 했었어요, 이 사람. 그러니까 미국에서 군사, 안보, 외교 이런 쪽에서 경험이 있어야 국무장관도 하는 거지 아닌 사람을 앉히는 게 적절하냐는 겁니다. 만약에 이런 경험이 전혀 없는 사람을 국무장관으로 앉힌다? 허수아비로 쓰겠다는 얘기예요. 자기가 원하는 대로 쓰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트럼프 첫 번째 임기 때, 이번엔 두 번째 임기잖아요. 2017년 첫 번째 임기 때 첫 국무장관 누구였어? 렉스 틸러슨입니다. 렉스 틸러슨. 이 아저씨 뭐 하던 사람이야? 엑슨모빌의 CEO 하던 사람이에요. <laughs> 뭐야 이게 도대체. 아니 CEO가 잘못됐다는 건 아니야. 석유회사의 CEO 좋지, 좋은데 여기에 CEO가 국무장관을 왜 하냐는 거야. 느닷없게. 너무 뜬금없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마이크 폼페이오죠. 폼페이오. 이 사람 변호사 하던 사람이야. 변호사. 그럼 변호사 하던 사람 국무장관으로 앉히는 게 말이 됩니까? 그러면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 국무장관 하기 전에 CIA 국장을 했었다. 미국의 엄청난 정보기관 아닙니까? 근데 CIA 국장 하기 전에 뭘 했냐? 변호사 있었어. <laughs> 변호사 하던 사람을 트럼프 정부에서 뽑아서 CIA 국장으로 한 1, 2년 앉혀놓더니 그러다가 이 변호사던 CIA 국장을 국무장관을 앉힌 거예요. 뭐야 그럼 이게? 그냥 변호사 하던 사람인 거야. 변호사 하던 사람. 애초에 이 사람이 CIA 국장이 되는 것도 적절하지 않았고 국무장관이 되는 것도 적절하지 않던 겁니다. 이 뭐죠 이게 지금? 자, 이번에 트럼프 정부의 첫 국무부 장관 마르코 루비오예요. 마르코 루비오. 정치인이야. 지방 정치인이었어. 뭐 주의회의 정치인 있죠. 그러니까 연방 상원의원, 연방 하원의원 말고 주에도 상원 하원이 있어요. 각 주마다도. 그런 거 하고 이제 그러던 사람이에요. 정치 좀 하고 그러던 사람인데 외교랑 관련된 경험이 없어 이 사람도. 이 사람 안 쳤습니다 지금. 뭐야 이게? 지금 우리나라에도 정치병 빠진 사람들 보면은 트럼프 정부랑 다른 정부, 뭐 바이든 정부라든가 오바마 정부 이런 걸 비교하는 거를 또 좌파 우파의 비교로서 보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나 외교 정책에서조차도 그러는 경우가 있습니다. 진짜 제정신 아닌 거야. 정말 사람들 똑바로 보는 그 눈을 멀게 하는 거에 정치병만 한 게 없어요. 자, 이러한 상황에서 지금 일론 머스크 이 사람도 지금 트럼프 정부의 내각의 한 일원으로서 이제 들어가 있다고 봐야겠죠. 자, 근데 지금 트럼프 정부의 현재 관세 정책, 관세 전쟁이라고도 하죠. 요 관세 정책을 만든 사람으로 불리는 피터 나바로라는 사람이 있어. 피터 나바로. 이 사람이랑 지금 일론 머스크가 졸라게 싸우고 있습니다, 지금. 자, 예를 들어 이게 뭐 어떤 상황이냐면은 피터 나바로랑 일론 머스크가 싸우는 거는 대한민국 대통령실에 있는 두 명의 그 직원들 둘이서 국민들 앞에서 대놓고 쳐 싸우고 앉아 있는 짓거리예요. 이게 뭐 하는 짓거리죠, 이게? 게다가 이걸 대놓고 그냥 자기들끼리 싸우던 게 소문이 난 게 아니고 트위터로 대놓고 쳐 싸우고 앉아 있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가 4월 5일에 올린 트위터예요. 지금 보면은 첫째 줄, 둘째 줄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 해석을 하면은 하버드 대학교 경제학 박사는 좋은 게 아니라 나쁜 거다. 자아 두뇌가 1보다도 엄청 크다. 이걸 지금 수식으로 표현한 거야, 이게. 이게 뭔 개소리냐면 이게 분자와 분모, 분자가 분모보다 1보다 엄청 크다라는 얘기를 수식으로 표현한 거야. 이게 공대 특유의 그 알아듣기 힘든 지그들만 알아듣는 그 수학 개그래요. 수학 개그. 그러니까 이게 해석을 하면은 아 진짜 좀 짜증나. 이거 이해하기도 힘들게 이런 걸 만들었어. 자의식 과잉이란 얘기야. <laughs> 머리가 받쳐지지도 않는 인간이 자아만 오지게 커졌다 이 얘기야. 누구한테 하는 소리예요? 피터 나바로한테. 하버드 대학교 석사박사 따고서 이제 어느 대학교에서 그 경제학 교수하던 사람이에요, 이 양반이. 책도 여러 권 썼어. 우리나라에서도 팔아요, 피터 나바로 책. 근데 이 사람이 트럼프 첫 번째 임기 때 2017년도에 무역 담당 정책보좌관이었어요. 중국을 조져야 된다. 이런 거를 추진하고 주장하고 설계하던 사람이 이 양반이에요. 근데 좀 이상한 사람이긴 해, 이 사람도. 교수라는 사람이 다 믿을 거는 아닌 게 경제학 분야에서 뭐 믿을만 하더라도 그 경제학 분야 외에 다른 분야에서 헛소리하는 사람들도 진짜 많아, 우리나라도. 교수들 중에. 이 사람이 뭔 얘기하던 사람이냐면 옛날에 코로나 터졌을 때 말라리아 치료제 하이드록시클로로킨이라는 약이 있어요.
요게 코로나에 효과가 있다고 떠들고 다니고 막 또 그러던 사람이야. 그리고 2020년 미국 대선에서 바이든한테 졌잖아요, 트럼프가. 이때 이제 트럼프랑 같이 부정선거 같이 주장하던 사람이야, 이 사람도. 나이는 1949년생이니까 트럼프보다 2살 어려요. 이 양반도 할아버지인데 아무튼 이 양반을 지금 일론 머스크가 저격을 한 겁니다. 지금 이번 트럼프 정부의 임기에서 피터 나바로가 맡은 직책은 명확하게 관료 직책을 맡고 있는 건 아니고 대통령 자문위원이에요. 그래서 지금 뒷구녕에 앉아가지고 지금 대통령 자문위원과 그리고 미국 정부 효율부의 특별 자문 <laughs> 특별 자문 둘이서 지금 첫 싸우고 앉아있는 거다 이 말이요. 자, 그리고 나서 이틀 뒤에 일론 머스크가 이 트위터를 올린 다음에 이틀 뒤에 4월 7일에 피터 나바로가 미국 NBC 뉴스에서 인터뷰를 했어요. 자, 근데 여기서 NBC 뉴스의 앵커들이 트럼프 정부의 관세 정책에 대해서도 의문을 갖고 질문을 막 여러 가지 했을 거 아닙니까? 그 관세 정책의 아버지로 불리는 사람이니까. 자, 근데 이 과정에서 여러 가지 반박을 하고 관세 정책에 문제가 없다, 이거는 괜찮은 거다, 막 이런 반박을 하다가 피터 나바로가 일론 머스크 얘기가 나온 거예요. 여기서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일론 머스크와 정부 효율부 팀은 쓸데없는데 돈을 쓰고 사기치고 권한을 남용하는 쪽으로 미국에 아주 큰 공로를 세우고 있다. 얘네 관세 무역 문제에 있어서도 백악관에 있는 사람들이나 미국인들은 일론 머스크가 자동차 제조업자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실상은 전혀 아니다. 일론 머스크는 자동차 제조업자가 아니라 조립업자다. <laughs> 배터리는 일본산이고 중국산을 쓰고 전자부품은 대만산을 쓰고 있다. 그래서 저 사람은 조립업자라고 이제 까요. 나는 그리고 솔직한 얘기로 미국이란 나라에 대해서 정말 대단하다고 느낄 때가 이럴 때야. 나이도 먹을 만큼 먹은 양반들이 저런 식으로 대화를 대놓고 막 공개석상에서 막 싸우고 앉아있고, 근데도 국민들이 별로 저런 사람들에 대해서 비호감을 안 느끼는 건지 계속 뽑히거나 그러는 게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진짜로. 지금 일론 머스크도 71년생이야. 대학생들 부모 나이에요. 대학생들 부모 나이. 나이가 적지가 않아, 이 사람도. 자, 근데 71년생 일론 머스크가 피터 나바로가 NBC 뉴스에서 이런 얘기를 조립업자라고 얘기한 걸 듣고 연달아 트위터를 두 개를 올립니다. 나바로는 진짜 돌대가리다. 그가 말하는 건 명백하게 거짓말이다. 그리고 두 번째로 몇 분 뒤에 바로 올려요. 여기 보면은 이 링크를 지금 여기다가 올린 겁니다. 몇 분 뒤에는 가장 미국산 비율이 높은 자동차 리스트에 대한 기사를 퍼오더니 테슬라는 가장 미국산 비율이 높은 차를 만든다. 나바로는 벽돌자루보다도 멍청하다. 벽돌자루라고 얘기하나 봐요. 미국에서는 뭐 벽돌자루가 이제 벽돌들을 담아놓은 그 포드자루를 얘기하는 건데 아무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지금 이래가지고 트럼프 정부의 경제정책이 관세 정책이 지금 책임감 있게 믿을 수 있게 돌아가겠습니까? 권위가 하나도 없어요 지금. 정부로서 정부의 책임자들로서의 믿음과 신뢰를 국민들한테 보여줘야지. 뭐야 지금? 뭐 하는 거죠? 자, 지금 현재 내가 볼 때 제일 문제가 많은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자, 미국의 보건복지부 장관입니다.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예요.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 케네디의 조카입니다. 케네디의 그 동생 중에 로버트 케네디가 있어요. 그 로버트 케네디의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케네디의 조카지, 조카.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인데 이 사람 좀 심각한 사람이야, 정말로. 일단은 백신 음모론자들 중 한 명이에요. 뭐 좋아요. 우리나라에도 백신 맞으면 뒤질지도 모른다고 코로나 그렇게 심했는데도 백신 1차, 2차고 지랄이고 한 번도 안 맞은 사람 지금 많아요. 꽤 많습니다, 우리나라도. 이 사람이 백신 음모론자 중 한 명인데요. 뭐 좋아요. 백신을 안 맞든 맞든 지들이 알아서 한다 쳐. 근데 이 사람이 지금 보건복지부 장관이라는 거야, 문제는. 자, 이 사람이 어떤 개소리를 하냐면 지금 우리나라에도 있어요, 홍역. 지금도 걸릴 수 있어요. 홍역은 우리나라에도 지금 있습니다. 다만 홍역 때문에 죽는 사람이 없어요. 우리나라는 거의 없어. 왜? 어릴 때 다 홍역 예방접종 백신을 맞아요. 어릴 때 다 미리 맞아. 그래서 우리나라 애들은 거의 막 99%, 99.9% 맞을 거야, 막 저 홍역 예방접종을. 그래서 홍역 걸려가지고 죽는 사람이 없어요, 사실상 우리나라. 근데 미국은 아직도 있습니다, 지금. 홍역에 걸리는 애들이 아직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홍역에 걸려도 걸린지 모르고 지나가요, 우리나라 애들은. 근데 진짜로 걸렸다라는 게 티가 팍팍 나는 애들이 있어, 아직도 미국은. 미국이 지금 전 세계 초패권 국가인데 조만간에 제가 음모론에 대해서 한번 미국의 음모론에 대해서 말씀드릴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미국이 전 세계 초패권 국가인데도 음모론으로 돈 벌어 처먹는 장사꾼 새끼들이 졸라 많아요. 그거를 믿는 인간들도 엄청 많고 우리나라도 점점 그 꼬라지가 지금 되어가고 있는데 등신같이 지금 미국의 CDC 코로나 시국 때 많이 들었죠. 미국의 CDC 질병통제예방센터입니다. 자, 미국 CDC가 얘기한 걸 보니까요, 2025년 1월 1일부터 4월 3일까지입니다. 여태까지 미국의 22개 주에서 무려 607건의 홍역 감염 사례가 발견됐습니다. 근데 567건이 집단 발병과 관련이 있다. 567건이. 홍역 예방 백신 접종 안 하면요, 한 명이 걸리면 그냥 그 같은 반에 있는 애들 다 퍼집니다. 그냥 다 걸려요. 거의 다 걸려요, 진짜. 역병이야, 역병. 옛날에 이 홍역 예방 백신 없을 때 뭐 태조왕건 같은 거 보면 홍역 걸리면 그냥 다 죽는 거예요, 거기 있던 사람들만. 어? 그런 병이야 저게. 이 22개 주에서 567건이 집단 발병과 관련이 있댔어. 그래서 미국의 CDC가 이 567건의 집단 발병과 관련되어 있는 지역에 가가지고 조사를 했어요. 홍역 예방 백신을 안 맞은 인간이 97%래요. 이 집단 발병 지역에 가가지고 집단 발병 걸린 애들 보니까 백신을 안 맞은 거야. 이 집단 발병이 된 애들은, 이 걸린 애들은 백신을 안 맞은 애들이에요. 백신을 안 맞은 애들끼리 집단 발병이 된 거예요. 저게 애들이 거의 걸리거든요. 부모라는 인간들이 백신 음모론에 빠져가지고 홍역 백신을 어릴 때 안 맞게 한 거예요, 저게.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도대체. 자, 그리고 지금 이거를 코로나 가지고 백신 음모론이 있고 그런 게 아니야. 미국은 그냥 백신 그 자체에 대해서 음모론이 있는 거야. 백신 예방접종과 백신 그 자체에 음모론이 있는 거예요. 이게 코로나 때는 백신을 당연히 수많은 사람들이 성인이고 애들이고 다 맞아야 됐잖아요. 애초에 백신과 예방접종 음모론이 있는 나라인데 코로나 때문에 전부 다 맞으라고 하니 그 사람들이 맞겠습니까? 맞겠냐고. 안 맞는 거야. 그래서 자, 이런 백신에 대해서 음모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중에 한 명이 바로 미국의 보건복지부 장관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입니다. 이 사람이 지금 미국의 현재 보건복지부 장관이에요. 홍역이 저렇게 퍼지고 있어. 집단 감염이 되고 있어. 그럼 상식적으로 보건복지부 장관이 다들 예방 백신을 맞아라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 인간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얼마 전에 폭스뉴스에 나왔어요. 홍역이 유행한 것은 대부분 영양실조의 영향이다. 비타민 A가 풍부한 건강기능식품을 활용해서 홍역에 대한 대체 치료 임상을 진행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해요. 야, 진짜 대단합니다. 저 말을 근데 듣고 수많은 어린 애들에게 백신 음모론자 부모네들이 실제로 비타민 A 보조제를 오지게 먹였나 봐요. 최근에 텍사스에서 홍역 첫 사망자가 발생됐습니다. 미국은요, 홍역으로 사람이 죽는 나라예요. 나는 홍역으로 사람이 죽는다는 말 자체가 이게 굉장히 흔치 않은 일이거든요. 정말로. 주변에, 여러분들 주변에 홍역으로 사람 죽은 거 본 적이 있으세요? 대한민국에서? 거의 없어요. 거의. 진짜 거의 없어요. 2025년인데 지금. 응? 자, 접종을 안 한 홍역 감염자들을 조사해봤대요. 그리고 CDC가 의사들이랑 같이 가가지고 조사를 했는데 그 지역의 의사들이 조사를 했대. 예방접종 안 맞은 홍역 걸린 애들을 조사했더니 대부분 비타민 A의 독성으로 인해서 간에 문제가 있는 상태래. 뭔 말이야 이게. 백신 음모론에 빠진 애부모들이 접종은 죽어도 안 하려고 하면서 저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가 얘기한 대로 비타민 A 먹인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비타민 A가 생선 간 같은 거에 많거든요. 적당히 먹어야지 그거를. 적당히 안 먹고 오지게 먹어가지고 우리나라에도 저 간 같은 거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응급실 실려가고 황달기 올라오는 아재들 많아. <laughs> 어? 응급실 실려가고 비타민 A 적당히 먹어야 되죠. 지용성이라서 저게 안 빠져나가요. 황달 올라오고 막 그래. 자, 그리고 한두 명이 문제가 아닌데, 자, 그다음 백악관 대변인 지금 캐롤라인 레빗입니다. 젊은 여성으로 지금 굉장히 집중 조명받고 있는 사람이에요. 97년생입니다. 미국 백악관 대변인 역사상 최연소라고 하는데 지금 우리나라에선 잘 알려지지 않은 거에 뭐가 있냐면은 아마 우리나라에서는 여성 인권 이런 것 때문에 지금 내가 볼 때 언론들이 안 떠드는 거야. 이 사람이 지금 문법에 안 맞게 얘기를 하는 게 너무 자주 있어가지고 말실수를 너무 자주 해서 인터넷에서 지금 레딧 같은 거 서양권에 있는 SNS라든가 커뮤니티에서 조롱의 대상이에요. 지금 이 사람이 말을 잘 못한대. <laughs> 저는 이제 영알못이라서 잘 몰랐는데 영어를 좀 잘하는 사람들이 보면은 이 사람이 풀로 그 대변인하고 기자들 만나는 자리 풀로 보면은 말을 잘 못한대요. 예, 좀 이상하게 한다 그러더라고. 자꾸 이렇게 아무나 안 치면 되겠느냐 이 말이야. 자, 그리고 법무부 장관 후보자, 이 사람 결국에 법무부 장관 안 됐습니다. 지금 다른 사람이 됐는데요. 처음에 그 법무부 장관 후보자가 이 사람 맷 게이츠, 미성년자 성관계 이슈, 성매매, 마약 이슈 이것 때문에 나가리 됐어요. 아니 사람들을 적당히 걸러내면서 앉힐 사람 중에서 선별을 해야죠. 그냥 아무나 그냥 트럼프 자기랑 친해 보이면 안 치고 그냥 아 얘는 그냥 나한테 반기를 안 들고 토 안 달겠다 싶으면 안 치고 그냥 뭐 하는 짓이야 이게. 검증을 해가지고 앉힐 생각을 해야죠. 아무나 앉히면 되겠어요? 이거는 이 사람이 법무부 장관 후보자로 들어갔다는 것 자체가 트럼프 정부라는 정부는 이런 장관이나 내각에 앉힐 사람들을 검증을 제대로 안 한다는 거를 보여주는 정말 대목이에요. 너무너무 지금 안 하는 거야, 그런 검증을. 우리나라도 이제 좀 있으면 조기 대선이 시작되고 새로운 대통령이 이제 뽑히고 새로운 장관들, 차관들이 뽑힐 텐데 제발 제발 일 좀 똑바로 하고 좀 제대로 된 사람들 좀 앉히세요. 이상한 사람들 뽑지 말고 제발. 앉힐 사람 없다고 무슨 금통위원장인가 금융위원장을 그 검사 출신을 앉히고 앉아있고 아무나 그냥 검사 출신 앉히면 됩니까? 물론 문재인 정부도 마찬가지고 박근혜, 이명박, 노무현 정부 다 마찬가지인데 현직에서 정치하던 사람들을 본인 편이라는 이유만으로 앉히고 이런 것도 적절하지는 않아요. 다만 그렇게 앉힐 거면 전문성이 있는 사람은 앉혀야지. 전문성이 국민들이 좀 용인하고 인정할 수준에 있는 사람을 앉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제발 일 좀 잘하는 사람 좀 앉히세요. 제발. 간다효 인생 동반자 저키 반니 성형외과 간다효 후원자 2 당근 정유진 후추 vs 더 월드 음김마술사 가로낸 갱다 최영인 러블리 20 수리송 시우필 추경출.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